자, 이것도 뭐 워낙 많이 나왔는데 이제 그렇게까지 어려운 난이도는 아니고, 그러니까 그림을 먼저, 이거는 무조건 일 번이 그림이야, 그림. 그림을 그려서 주어진 상황을 판단을 해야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주어진 상황을 식으로 옮기는 거야. 요게 핵심이야, 요게. 그림을 그려서 식으로 옮기는 거. 그래서 꼭 그림이 그려져 있어야 되고, 그러니까 이렇게 에이치엑스라는 함수가 일 차 함수가 하나 있을 거고, 여기에 f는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고 어, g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사이기 때문에 f는 좀 넓게 그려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g는 좀 좁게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야. 여기서 생기는 이 교점이 여기가 알파라고 나와 있고 여기 베타라고 나와 있는데, 알파 대 베타가 일 대 이니까 베타가 이 알파인 거지. 그래서 여기는 이 알파 이렇게 되는 거고, 그럼 뭐 다 끝난 거지. 요걸 식으로 옮기는 거야. 이 빨간색이 에프엑스고 보라색이 지엑스인데 식으로 그냥 옮기는 거지. 에프엑스하고 에이치엑스의 차이 함수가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고 접하니까, 그 다음에 지엑스와 에이치엑스의 차이 함수가 접하니까 근데 얘는 최고차항이 사잖아. 그지? 그 이 알파를 접하니까 이렇게 되고, 그다음 니네가 이제 찾아야 되는 게 뭐냐면은 요점의 좌표를 찾아야 되는 거지. 그 요점의 좌표를 찾으려면 이거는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만나는 거니까 요 방정식을 니네가 풀어주면 되는 거고, 그래서 얘네 둘이 빼면 될 거고, 그러니까 빼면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 엑스 마이너스 이 알파의 제곱이 될 텐데, 그러니까 이게 F 이거지. 근데 이게 영이 되는 걸 풀어주면 되는 거니까 결국은 얘는 영이라는 방정식을 풀어주면 되는 거지. 음수 나오는 거 피하기 위해서 그냥 빼는 순서를 바꿔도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요걸 잘 정리해주면 답이 나오는데, 삼 엑스 제곱 여기서 이, 사, 사 마이너스 십육 알파 x 플러스 사, 사 십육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이니까 플러스 이 알파 x 마이너스 알파 제곱은 영 이렇게 되겠네요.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사 알파 x 플러스 십오 알파 제곱. 그러면은 일, 삼, 삼, 오 하면 되지 않나? 어, 되지. 마이너스 마이너스. 그러면 따라서 x는 삼 알파 또는 x는 삼분의 오 알파인데, 이 그림에서 보면 알파하고 이 알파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x는 삼분의 오 알파가 되는 거지. 사이에 있는 점의 좌표가 t니까. 그러니까 t가 삼분의 오 알파가 되는 거고, 따라서 알파분의 삼분의 오 알파가 되는 거니까 삼분의 오가 답이다.